세상에 단 한 사람만 존재했던 순간을 상상해 본 적 있는가? 그에게는 가족도, 문화도, 언어도 없었다. 그저 그를 지으신 창조주만이 존재했다. 그는 인류의 첫 시작이었고 동시에 인류 최초의 불순종자였다. 그의 이름은 아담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담은 단지 진흙덩이가 아니었다. 하나님의 손이 닿았고 그의 입김이 생명을 불어넣었다. 그가 눈을 떴을 때 세상은 완벽했고 하나님은 그와 대면하셨다. 하나님은 그를 위해 에덴 동산을 예비하셨다. 아담은 그곳을 경작하며 살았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고 하셨다. 그리고 아담이 잠든 사이 그의 갈비뼈로 여자를 지으셨다. 그녀의 이름은 하와. 아담과 하와는 세상 최초의 부부였다. 완벽한 창조, 완벽한 조화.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다. 하나님은 단 한 가지를 금하셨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그러나 뱀은 하와를 유혹했고 하와는 열매를 따서 먹었다. 그리고 아담에게도 주었다. 그 순간 눈이 열렸고 그들은 자신이 벗었음을 알았다. 죄는 이렇게 세상에 들어왔다. 단 하나의 불순종으로 하나님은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내쫓으셨다. 생명나무에 이르지 못하도록 그 길을 그룹과 불칼로 막으셨다. 하지만 그 심판 속에도 은혜는 남아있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 피 흘림이 있었고 그것은 장차올 구속의 그림자였다. 아담, 그의 이름은 사람을 뜻한다. 그는 인류의 첫 조상이었고 우리 모두는 그로부터 나왔다. 그의 실패는 컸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더 컸다. 하나님은 아담의 후손 가운데서 죄를 이길 자를 보내셨다. 그의 이름은 예수.